집값 앞으로 오를까요, 내릴까요? 정부의 구월 칠일 대책이 나왔습니다. 첫째, 공급 확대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에만 백삼십오만 가구, 매년 이십칠만 호씩 엘에이치가 직접 공급합니다. 일 기 삼 기 신도시 재건축, 노후 공공임대주택 재건축까지 속도를 냅니다. 둘째, 대출 규제입니다. 강남 삼 구와 용산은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다주택자와 임대사업자의 신규 주담대는 금지됩니다. 일 주택자 전세자금 대출은 수도권 기준 이억 원까지 제한됩니다. 셋째, 시장관리입니다. 거래감독기구가 신설되고 국토부 장관이 직접 감독 권한을 가집니다. 결국 이번 대책의 핵심은 공공주도, 공급 확대와 투기 억제를 위한 금융 규제입니다. 부동산 시장, 공급은 늘리고 투기는 막는다. 여러분은 이번 대책 어떻게 보시나요?